In the past. 우리 문장을 좀 단순하게 만들어야지 해석이 편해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전치사, 명사는 묶어줍시다. 과거에 pills were always white. 약은 항상 하얀색이에요. 오케이? 너희가 이 놀라운 경험을 곧 하게 돼요. 그곳에 가서 저 머리가 아픕니다. 알약을 줘요. 저 배가 아픕니다. 알약을 줘요. 허리가 아픕니다. 알약을 줘요. 다리가 좀 아픈데요? 알약을 줘요. 정말 놀라운 건 그걸 먹으면 나아. <laughs> 아니야, 나아. 나게 됐어. 그런 걸 전문용어로 뭐라 그래요? Placebo effect라고 하죠. 위약 효과라고. 낫게 돼요. 약이 다 똑같아. 굉장히 신기하거든? 약이 다 똑같아요. Today, however, 별표 치세요. 그러나 오늘날에는 medicine, 약이라고 하는 것이 can be made in thousands of different color combination. 우리 전치사, 명사는 묶어줍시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묶어놓고, 아하, 아하, 잠깐만. However가 나오면 역접이잖아. 역접이죠. 반대되는 단어 찾읍시다. Today의 반대를 찾을까요? 맞아요. In the past예요. 이렇게. 그리고 white의 반대는 뭐예요? Different color combination, 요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정확하게 역접이 맞아요. 오케이? 옛날엔 그랬는데 지금은 이래요. But 그러나 why should drug company care about the color of medicine? 근데 아니, 약 색깔에 왜 이렇게 집착해? 얘네 약 색깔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신경 써? 왜 신경을 써야만 하는 건데? 왜? One thing. 자, 이런 거 생각하세요. 이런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질문을 던졌죠. 질문을 던졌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질의 응답이라고요. 너희가 글을 읽을 때 이런 게 있어요. 글을 읽다 보면 어떤 글에서는 막 질문을 던져. 글 안에서. 질문을 던진 이유가 필자가 진짜로 궁금해서요. 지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 내가 세 가지 알려줄게. 이런 거죠. 오케이? 근데 너희도 마찬가지야. 내가 지금 막 설명만 하잖아요. 졸잖아요. 오케이? 졸립잖아. 그치? 근데 이런 거지. 자꾸 질문하잖아. 물어보잖아. 내가 질문을 되게 자주 하는 몇몇이 있죠. 자고 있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졸음이 올 때쯤에 질문을 하는 거거든. 오케이? 후진이 깼니? 어, 그래. 이렇게요. 됐죠? 그러나, 왜 그래야 됩니까? 왜 집중해야 됩니까? 가보면, for one thing. 첫 번째. 한 가지는 color, 이 색채라고 하는 것이 stop patient from getting confused. 이렇게요. 요 구문은 우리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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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봤죠. 보이시죠? Stop, 목적어 명사 다음에 from ing 라는 형태요. 자, 불러봅시다. Stop, keep, 또 prevent 이런 단어 정도 적어 놓읍시다. 목적어가 이거 하는 거 막는다. 다시 이런 거죠. Stop, prevent, keep 목적어를 쓰고요. From ing. 잠깐만, 근데 설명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이거 해석 어떻게 됩니까? 이 해석은 목적어가 이 행동하는 것을 막는다야. 맞아? 그럼 목적어가 이걸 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 나오는 애가 이 뒤에 나오는 동사의 행위자가 되면 그냥 ing를 그냥 쓰시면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런데 이 앞 나오는 목적어 명사가 이 뒤에 나온 동사의 대상이 되면, 잠깐만, 대상이 나왔다고요. 대상. 대상이 나왔어. 성재야, 행위자일 땐 능동이라고 그랬죠. 대상일 땐 뭐가 된다고? 수동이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뭘 써야 돼? 아이씨, 내가 ing도 쓰긴 해야 되는데 be PP도 써야 되잖아. 그럼 뭘 쓰라는 거야? 그래서 being PP라는 형태를 쓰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어떤 말인지? 여기 보세요. Confuse가 무슨 뜻입니까? 혼란스럽게 하다, 혼동을 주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니까 patient, 환자들은 혼동을 주다의 행위자야, 대상이야? 대상이죠. 오케이? 환자가 막 놀리는 거야. 내가 어떤 약을 먹었게? 이건 또라이잖아. 어? 이건 미친 거잖아. 그죠? 내가 뭘 먹어야 돼? 파란 거 먹어야 돼? 빨간 거 먹어야 돼? 이거 아니야. 오케이? Confuse의 대상이 되잖아. 오케이? 근데 from이 있으니까 ing도 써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 생김새가 어떻게 돼? Getting confused. 어, 왜 being이 아닙니까? be랑 get이랑 똑같아. 오케이? 그래서 getting confused라는 형태가 나오는 게 바로 그런 거라고. 이 부분에다가 별표를 쳐놓으시면 되죠. 첫 번째. 첫 번째는 혼동하지 말라고. 혼동하지 말라고. 두 번째. Elderly people. 아, 좀 더 하는구나. Elderly people must take several different kinds of medicine each day. Elderly, 미안. Elderly people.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 있잖아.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약을 좀 많이 드셔야 돼. 매일매일. 영양제도 드셔야 되죠. 뭐 허리도 아파, 신경통도 있어, 뭐 소화도 안 돼. 뭐 여러 가지 약들을 많이 드신단 말이야. 그죠? Distinct colors help them identify each type of medication quickly and with ease. 그죠? 동사 지금 하나입니다. 동사 하나. 접속사는 당연히 필요 없죠. 그런데 잠깐 문장을 보다 보니 이 help 밑줄, 밑줄.
호진아, 이 help 무슨 동사? 그렇지. 이 help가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가 나오니까 여기에 명사를 써주고 그런 다음 뭐 쓰는 거야? to부정사 써도 되고 또 뭐 써도 돼? 원형 부정사를 써도 되고 둘 다 괜찮다. 됐죠? Each type of medication. 그리고 나서 여기 quickly라는 단어의 밑줄. quickly 밑줄. 잠깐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민성, 킴, quickly에 밑줄 쳤어. 내가 뭘 물어보고 싶은 것 같아? 부사에 밑줄 쳤어. 뭐 물어보고 싶은 것 같아? 의도를 읽어야지. 어떻게 의도를 읽어야 돼? 봐봐, 민성아. 부사잖아. 그럼 물어볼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어? 뭐 물어보겠어? 너 여기다가 형용사를 쓸 거니? 아니면 부사를 쓸 거니? 그거 물어보는 거야. 민성 다시. 그럼 형용사를 쓸래? 즉 다시 말해서 quick이란 형태를 쓸 거니? quickly를 쓸 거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문제 어떻게 풀어? 어, 다시. 앞에? 오, 오, 오. 아니, 그거 맞아. 맞는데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형용사냐, 형용사냐, 부사냐? 뭐 하라고 그랬어? 그렇지. 너 누구 수식해? 이렇게 하라고 그랬죠. 누구 수식해? 너 명사 수식이야, 동사 수식이야? 이렇게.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빠른 약물을 확인하는 거야? 아니면 약물을 확인하는 방법이 빠른, 확인하는 과정이 빠른 거야? 확인하는 과정이 빠른 거야. 누구에 대한 설명이야? Identify라고 한 동사에 대한 설명이야. 그러니까 부사를 쓰는 게 맞지. 됐죠? 그리고 with ease, with ease 썼잖아. With ease는 뭡니까? 라고 한다면 with ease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잖아. 질문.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하는 일은 두 가지야. 어떻게 두 가지야? 첫 번째, 형용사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부사의 역할을 할 수도 있죠. 그럼 얘는 뭐겠어요? Easily 부사가 되는 거죠. 빠르고 쉽게 구분해낼 수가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다음 also 별표 치시고 also 별표. Studies have shown that colors can have a psychological effect. 동사님 두 개. 접속사 하나 필요하죠. 어디? That. 이 that은 어떻게 할 거야? That 어떻게 할 거야?
네모?
그렇죠. 왜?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사 뒤에 나왔잖아. 그죠? Shows that, shown that 뭘 보여주냐면 심리적인 효과도 있대요. Psychological effect. 심리적인 효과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For example, 다시 한번 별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patient claim.
To get better sleep from blue sleeping pills and faster relief from red painkillers. 빨간색이 주는 느낌은 어때요? 빨간색.
위험하다.
그죠. 위험하다, 강렬하다. 이렇게 강렬하다, 힘세다. 이런 거죠. 파란색이 주는 느낌은 어때요? 차분하다. 이렇게 차분하다. 이런 거잖아. 예를 들어서 환자들은요, claim to get better sleep. 나 되게 잘 잤어. 잘 잤어. From blue sleeping pills. 파란색 수면제 먹고 잘 잤어. 파란색 수면제 먹고. 오케이? And 그리고 faster relief. 잠깐만, and 나왔죠? Faster relief가 동그라미 2번. Better sleep 동그라미 1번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Faster relief. 나 보다 빠르게 이렇게 좀 완화가 됐어. From red painkiller. 빨간색 진통제를 먹으니까 빨리 낫더라고. 이런 거죠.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예시죠. 예시. 예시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 나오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Psychological effect. 오케이? 심리적인 효과가 있대. 심리적인 효과. 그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심리적인 효과는 나 이렇게 파란색 약 먹고 빨리 낫어. 아, 잘 잤어. 빨간색 그 진통제 먹고 빨리 이거야? 아니죠. 오케이? 그러니 여기서 psychological effect라고 하는 것은 환자가 이렇게 주장한다라는 거. 환자가 주장한다라는 거. 이게 전체가 되고요. 얘가 전체고 얘가 부분이 되는 거죠. 또 하나, colors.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색깔은 파란색과 빨간색밖에 없니? 아니죠. 얘 뭐야? 얘가 전체가 되죠. 얘가 뭐가 돼요? 여기가 부분이 빨간색. 얘가 부분이 되는 거죠. 전체에서 부분 관계. 전체가 나오고 부분이 나왔을 때 이게 예시예요. 오케이? 이 관계를 따지시라고. 됐죠? Aside from these functional benefits, color also plays an important role in marketing. 그렇죠? Aside from, aside from은요, aside가 옆에다 두는 거잖아. 그냥 옆에다 두고 뭐뭇을 차치하고도, 뭐뭇은 제외하고라도, 뭘 제외? These functional benefit. 이러한 기능적 장점은 배제하더라도. 오케이? 기능적 장점. 잠깐만. 기능적 장점. 기능적 장점. 이 앞에 나온 이야기들. 이 앞에 전체 이야기를 functional benefit라고 한 거야. 오케이? 기능적인 장점은 배제하고라도. 색깔이라고 하는 것은 also plays an important role in marketing. 마케팅 분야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뒤에 This is because consumers are more attracted to certain colors and often make purchasing decisions based on these preferences. 동사 지금 세 개입니다. 접속사를 찾으세요. 몇 개?
두 개 찾아. 어디? 여기 and. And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동그라미 2번이죠. 그리고 여기가 동그라미 1번이죠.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숨어있어.
Becaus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요. 됐죠? 그리고 잠깐만 한 가지 더. This is because 뒤에 뭐 나온다 그랬어?
이거도 줘.
물론 because니까 주어 동사 나오는 거 맞아. 내가 물어보는 건 어떤 것이냐면 이거 물어본 거야. 이거 물어본 거야. Because 뒤에 뭐 나온다 그랬어?
이 원이
여기 you 들어가잖아. 이유. 이유. 한숨 쉬고 뒤질라고 이것들이. <laughs> 이유. 안 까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유. Why잖아. 와. 결과. 알어, 나도. 알어. 유치한 거. 안 까먹으면 되잖아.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난 이렇게 외웠어. 야, 나도 헷갈리더라고. 이렇게 했더니 안 까먹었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because 뒤에 뭐가 나온다? 이유가 나오죠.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소비자들은 certain color, 특정한 색깔에 끌려. 특정 색깔에 끌려. 오케이? 생각해봐. 너희가 영양제를 먹어야 돼. 영양제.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데 풀색 아니면 똥색 어때?
먹기 싫은데.
왠지 좀 이런 생각 들잖아. 아, 이런 거 보자. 비타민C. 비타민C를 먹어야 돼. 비타민C 까만색, 검은색 비타민C 어때? 아주 맛있어 보여? 비타민C 무슨 색일 것 같아?
노란색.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잖아. 오케이? 이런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까만색 비타민C 이상하잖아. 오케이? 노란색 비타민C 끌린단 말이야. 그죠? Make purchasing decision based on these preferences. 이러한 호감도에 기반을 두고 구매 결정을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됐죠? 별거 없죠? 됐죠? 그런데 우리 글을 좀 정리해보면 결국에 이런 거죠. 결국 이런 거죠. 앞부분은 그냥 인트로야. 앞부분 인트로라고. 그러니까 결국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은 뭐야? Different colors of the pills. 알약의 다른 색깔. 오케이? 알약 색깔이 참 다르잖아. 어? 컬러풀해. 어? 잠깐만. 여기에 대해서 필자가 어떻게 말하고 있는 거야? 왜? 왜 그래야 되는데? 어? 그게 왜 그래야 되는데? 왜 다채로워야 되는데? 첫 번째, 뭐? 첫 번째,
플라시보.
confused. 혼동하지 말라고. 혼동하지 말라고와 같은 말이 뭐야? 혼동하지 말라고와 같은 말이 Identify. 혼동하지 않는 게 구분을 잘하는 거잖아. 맞아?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야? Psychological. 오케이? 심리적 요인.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가 뭐야? 마케팅. 홍보. 홍보 효과. 오케이? 마케팅 효과. 오케이? 마케팅이라고 쓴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봐봐. 이렇게 써놓고 나서 쭉 그걸 정리 다 됐잖아. 그죠? 정리 다 됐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떤 이야기, 좀 재분류를 다시 해보면 이렇게 해야겠죠? 요거 두 개. 요 두 개가 뭐야? 이게 기능적이다라고 말한 거야. 기능적인 이득이 있다. 오케이? 이렇게, 왜냐하면 얘가 저런 기능적인 두 가지 빼고 이렇게 말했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기능적이 되는 거죠. 그리고 봐봐. 그러면 1번과 2번이 하나로 묶이죠. 하나로 묶이니까 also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글의 구성은 이렇게 가고 있다고요. 되셨죠? 오케이? 글의 흐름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고요. 그냥 일관되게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그럼 봐봐. 잠깐만. 이 글을 가지고 야, 제목 써봐. 제목 써봐. 라고 하면 못 쓸 거야. 제목을 써라.
왜 약의 색깔이 있는지.
오케이. 되게 좋아요. 지난 시간에 저렇게 이렇게 말했었잖아. 어떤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다 보면 얘가 나오게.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거 쓰면 돼요, 이거. Why? Why? 오케이? Why? The drug company? 뭐 일줄 이렇게 써도 되고요. 조금 근데 좀 길잖아. 조금 단순하게 쓰면 이렇게 쓰면 되죠. Why? 왜? Do the pills have 이렇게 쓰면 되겠죠. 오케이? Why do the pills have different colors? 왜 알약들은 여러 가지 많은 색깔이 있는 거야? 라고 물어보고 그에 대한 대답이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도 돼요. 요거는 why 써도 되고 the reason why 이렇게 써도 돼요. 오케이? The reason, 이유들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3번 지문. 됐죠? 오케이?